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도 어, 봉명동 방문했는데요. 자, 오늘 소개드리는 매물 상가주택은 어, 봉명동 아이파크 아파트 어, 정문과 인접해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정면으로 좀 보여드리고 있는 곳이 뭐 봉명동 아이파크 정문 앞쪽에 먹자 상권의 메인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정문에서 좌회전으로 살짝 들어오는 이 길, 이 길 오늘 소개드릴 매물 정면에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측으로 가면은 어, 여기서 먹자 상권의 메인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도 이렇게 많은 음식점들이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먹자 라인인 메인 상권에 어, 해당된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저쪽보다는 힘이 약간은 낮은 위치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쪽 같은 게 메인 라인은 주점들이 많습니다. 술 주점 그런 게 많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음식점이나 미용실 이런 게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식점도 있고요. 자, 오늘 소개드릴 매물 같은 경우가 지금 여기 전면에 지금 제가 이제 보여드리고 있는 매물인데요. 사 층 상가주택입니다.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먼저 이제 보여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 사 층 상가주택이고요. 대지는 백십칠 점 사 평, 연면적은 이백이십육 점 칠 평입니다. 어, 외벽은 전면에 대리석이고요. 그리고 좌측, 우측 뒷면 같은 경우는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건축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어, 건물 용도 어, 일 층에 근린생활시설 두 개의 호실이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삼, 사 층에는 예, 단독 다가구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사 층이고요. 어, 주차대수 총 아홉 대 주차 가능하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오일자 완공이 된 주택입니다. 각 층별 현황은요, 일 층에 상가 점포 두 개 호실이 있는데요. 현재 미용실과 음식점으로 지금 영업을 하고 계시고요. 이 층에는 투베이스 한 개 호실, 투룸 세 개 호실로 총 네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삼 층에는 원룸 하나, 투베이스 두 개, 투룸 두 개, 총 다섯 개 호실, 사 층에는 투베이스 하나와 주인세대, 주인세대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간략하게 현황 제 설명드렸고요. 건물 전면에 좀 대리석 마감 이렇게 보이실 수가 있고요. 일 층에 상가 두 개의 호실 있습니다. 어, 십삼 점 칠 평, 약 십사 평씩 두 개의 호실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물 우측으로 이렇게 벽돌 마감되어 있고요. 별도로 이렇게 어, 건물과 이렇게 맞닿아 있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인도가 있습니다. 좀 약간 이게 답답하면은 좀 덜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영업을 하고 계신 두 개 점포입니다. 음식점과 미용실 영업하고 계십니다. 메인 출입문은 좌측에, 좌측에 있고요. 여기 이쪽 가운데 쪽에 주차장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출입로인데 주차장부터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 주차 공간이 네, 총 아홉 대입니다. 네, 아홉 대 주차 가능한 주차 공간이고요. 자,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 뒤편으로 어, 점포 상가 전용 화장실 여기 있고요. 네, 이렇게 굳이 열어보진 않겠습니다. 뒤에 화단 공간이 있고요. 네, 다시 앞으로 가서요. 이제 어, 출입문 안쪽으로 가서 내부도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메인 출입문입니다. 맨 건물 좌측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편 안 보이고 있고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일 층 내부 들어왔는데요. 자, 왼쪽에는 작은 창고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계단 아래쪽 창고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제 벽면은 어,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단 살짝 올라오면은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네, 구인승 엘리베이터 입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저는 바로 이 층 가보겠습니다. 네, 이 층. 자, 이 층에는 총 임대 호실 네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투베이스 한 개 호실과 투룸 세 개 호실, 총 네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이 층입니다. 자, 이렇게 이 층 보여드렸고 바로 삼 층으로 가겠습니다. 네, 삼 층에는요, 어, 이 층보다 임대 호실이 한 개가 더 있습니다. 여기 삼 층 같은 경우는 원룸 한 개 호실과 투베이스 두 개, 원룸 두 개, 그래서 총 다섯 개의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층에는 다섯 개 호실입니다. 자, 이렇게 삼 층 보여드렸고 이제 사 층 가겠습니다.
네, 사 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사 층 엘리베이터 나오자마자 왼쪽으로 뭐 임대호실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어, 투베이스 한 개 있고요. 그리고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제 주인 세대 내부는 지금 현재 거주를 하고 계셔서 이제 제가 보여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나중에 방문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사전 약속을 해서 이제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만 이렇게 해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바로 이제 옥상으로 가겠습니다. 네, 마지막 옥상에 도착을 했는데요. 자, 옥상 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옥상은 청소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 예, 아무튼 옥상 이 정도로 제가 보여드렸고요. 여기 보시면은 봉명동 아이파크 아파트 단지가 바로 눈앞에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정문이 도보 한 이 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위치입니다. 아파트 단지 앞쪽에, 앞쪽에 위치한 오늘 소개해드리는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여기 아파트 단지도 세대수가 약 천이백이십이 세대 정도 되는데요. 어, 아무래도 대규모 아파트 단지다 보니까 앞쪽 상권은 상당히 활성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는 위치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저기 또 가깝게 초등학교도 좀 보이고 있고요. 자, 이렇게 주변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오늘 소개드린 주택에서 어, 대로변까지는 도보 이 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점 다시 말씀드리고요. 어, 버스 정류장도 도보 이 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봉명동의 먹자 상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위치해서 이제 중형마트도 가깝습니다. 도보 한 삼 분 거리에 위치했고요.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임차인분들의 임대 수요는 청주산업단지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청주산업단지까지요, 자동차로 한 일, 이 분 거리밖에 되지 않는 위치입니다. 청주산업단지 바로 옆쪽이라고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임대 수요가 좋은 위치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간략하게 주변도 이렇게 설명드렸는데, 저기서 이제 내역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입니다. 대지는 백십칠 점 사 평이고요. 연면적은 이백이십육 점 칠 평입니다. 어, 외벽은 대리석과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건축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총 사 층이고요. 주차 대수 총 아홉 대 주차 가능하고, 어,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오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층별 현황 말씀드리면은 일 층에는 점포 두 개가 있습니다. 상가 두 개가 있는데 현재 미용실과 음식점 두 개가 좀 영업을 하고 계시고요. 그 이 층에는 어, 투베이스 하나와 투룸 세 개 호실로 총 네 개 호실, 삼 층은 원룸 하나, 투베이스 둘, 투룸 두 개, 총 다섯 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사 층은 투베이스 하나와 어, 주인 세대, 큰 주인 세대로, 넓은 주인 세대로 구-, 어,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인 세대는 약 오십 평 이상의 규모의 큰 주인 세대라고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매매가입니다. 매매가는 십팔억입니다. 십팔억. 임대보증금 삼억 삼백, 월세 칠백구십만 원, 융자 칠억에 대한 이자를 제외한 월 실수익은 사백사십만 원, 어, 실투자 금액은 칠억 구천칠백만 원, 수익률은 육 점 육 퍼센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절충도 가능하니까요. 좀, 좀 더 높은 수익률도 이제 가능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주택 청주 봉명동 아이파크 아파트 단지 정문과 인접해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로분 도보 이 분 거리, 버스정류장도 도보 이 분 거리입니다. 어, 봉명동 먹자 상권, 메인 상권에 저기 살짝 옆에는 위치해 있긴 한데요. 여기도 이제 먹자 상권에 이제 인접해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중형마트 도보 삼 분 거리, 그리고 각종 편의시설이 풍부하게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주택의 임대 수요, 어, 청주산업단지가 자동차로 일, 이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어, 임직원분들, 산업단지 임직원분들의 임대 수요가 상당히 높은 위치에, 어, 어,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임대 걱정 없는 위치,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전체 임대호실, 어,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어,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자동차로 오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자녀가 있는 분들 좋아할 위치고요. 어, 초등학교는 또 도보로도 한 사 분 거리에 초등학교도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주인 세대는 못 보여드리긴 했지만은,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어, 이제 많은 연락 부탁드리고요. 오늘 소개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